시골에 간 서울쥐. 시골에 온 서울쥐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시골쥐, 내가 건강해지고 싶어.
내가 건강한 방법을 알려주지.
고마워.
내가 가는 곳에 항상 따라와.
시골쥐는 서울쥐를 데리고 시골을 둘러봤어요. 여긴 아무것도 없는데?
아니야, 잘 둘러봐. 여기는 나무와 꽃들이 많아. 여기는 냇물도 흘러. 저기는 버섯이 자라지. 이쪽으로 와봐. 여기는 감나무가 많아. 내 감나무는 달콤한 감을 선물해.
여기에서 내가 건강해질 수 있을까?
당연하지. 나만 따라와.
서울쥐가 시골쥐 뒤를 따라갔어요.
어디로 가는 거야?
일단 난 따라와.
아이고 답답해. 어디로 가는 거야?
시골쥐는 서울쥐의 이야기를 듣지 않고 냇가를 건넜어요.
여기가 어디야?
여기는 맛있는 버섯이 나오는 농장이야.
이거 독버섯 아니야?
이건 독버섯이 아니야. 맛있는 표고버섯이야.
표고버섯이 먹는 거야?
쫄깃쫄깃하고 우리 건강에도 좋아. 한번 먹어봐.
서울쥐는 시골쥐가 주는 표고버섯을 먹었어요.
아우, 맛없어. 이걸 무슨 맛으로 먹어?
서울쥐가 표고버섯을 먹고선 퇴퇴 뱉었어요.
서울쥐 맛있지?
아, 아, 아니.
표고버섯을 먹으면 몸이 튼튼해지고 똑똑해진대.
시골쥐가 표고버섯을 수확했어요.
이걸로 내가 맛있는 음식을 해줄게.
이 맛없는 걸로 무얼 해?
나를 따라서 우리 집으로 가자.
시골쥐와 서울쥐는 냇가를 건너 집으로 갔어요.
시골쥐는 문을 열고 서울쥐와 집으로 들어갔어요.
조금만 기다려. 내가 맛있는 요리 해줄게.
나는 침대에서 잠이나 자야지.
부엌에서 버섯을 잘랐어요.
물도 넣고 간장도 넣고 올리고당도 넣었어요.
냄비 속에 버섯도 넣고 양파도 넣고 마늘도 넣었어요.
서울쥐 일어나. 쫀득쫀득 버섯장아찌야.
무슨 맛이야?
엄청 맛있어. 먹어봐.
시골쥐와 서울쥐가 맛있게 밥을 먹었어요. 내가 먹던 피자보다 맛있는걸?
거봐, 맛있지?
내 몸이 건강해지는 것 같아. 이제 주스를 먹을까?
내가 그럼 맛있는 주스를 만들어줄게.
시골쥐가 서울쥐를 데리고 마당으로 나갔어요.
시골쥐가 감나무 있는 곳으로 갔어요.
여기 주스를 만들 수 있는 감이 있어.
감으로 어떻게 주스를 만들어?
감을 갈아서 만들지.
감이 너무 높아. 시골쥐가 잠자리채 흔들었어요.
감이 하나 뚝 떨어졌어요.
우와, 신기하다.
너도 한번 해봐.
감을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를 땄어요. 시골쥐와 서울쥐는 집으로 들어갔어요.
이 홍시로 맛있는 주스를 만들자.
가면 맛있는 주스가 많아.
기다려봐.
믹서기에 홍시를 넣었어요. 꿀과 물을 넣고 주스를 완성했어요.
홍시 주스를 식당 위에 올려놨어요.
서울쥐 얼른 와봐.
시골쥐와 서울쥐는 감 주스를 먹었어요. 우와, 맛있다. 시골에도 맛있는 음식이 많구만.
시골쥐와 서울쥐는 시골의 풍경을 구경하며 이야기했어요.
우리 시골 멋지지?
나도 시골에서 쭉 살고 싶어.
나와 함께 살자, 서울쥐양.
시골쥐와 서울쥐는 시골에서 건강하게 살았답니다.